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 이십 회 이 회 문제입니다. 이십 회 때 문제지만 모든 문제는 현재 삼십삼 회 시험 대비 법령에 맞게 수정 보완을 했습니다. 일 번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토지에 대하여 저당권 설정에 관한 행위의 알선을 업으로 하는 경우에도 중개업에 해당된다. 예, 중개업은 세 가지가 필요 충분 조건이죠. 다른 사람의 의뢰, 일정한 보수, 업 세 가지가 들어가면 중개업에 해당됩니다. 맞습니다. 이 번 중개행위가 비록 부동산 컨설팅 행위에 부수하여 이루어진 경우에도 중개를 업으로 했다면 중개업에 해당됩니다. 이게 뭐냐면 무등록 중개업자가, 즉 컨설팅업자가 적발되니까 나는 컨설팅 위주로 하고 중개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많이는 안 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반복했다면 무등록 중개업자로 처벌받는다는 판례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중개행위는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등 법률행위가 용이하게 쉽게 성립할 수 있도록 조력, 도와주고 주선하는 사실행위다. 예, 중개행위는 사실행위고 중개계약은 법률행위입니다. 삼 번 그래서 맞고요. 사 번 중개행위에 해당하는 여부는 진정으로 거래 당사자를 위해 거래를 알선 중개하려는 의사를 갖고 있었느냐고 하는 개업공개사의 주관적 의사에 의해서 결정된다. 주관적이라고 하면 무조건 X입니다. 우리 시험이 객관식 시험이죠. 따라서 주관적이라는 말 나오면 무조건 X입니다. 주관적 의사에 의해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보아 사회통념상 중개행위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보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중개행위에는 개업공개사가 거래 쌍방 당사자로부터 의뢰받아서 중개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거래의 일방 당사자의 의뢰에 의하여 중개하는 경우도 포함된다. 예, 포함된다. 여러분이 안 보이죠? 포함된답니다. 포함된다. 맞습니다. 일방 당사자로부터 의뢰받는 경우는 이게 공동중개죠. 쌍방 당사자로부터 의뢰받으면 단독중개 다 중개에 해당됩니다. 즉 공동중개하면 공동중개에 관여한 모든 개업공개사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만약 손해가 발생하면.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중개행위에 해당되는지는 객관적으로 보아 사회통념상 판단합니다.
자, 다음은 삼 번 문제입니다. 삼 번. 중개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인, 것입니다. 자, 기역에 보면 완성되지 않았으나 특정 동호수를 정하여 분양계약이 체결된 아파트의 분양권 미래의 건물입니다. 중개대상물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니은처럼 영업용 건물의 비품, 영업상 노하우 등 이게 소위 권리금이죠. 비품이 시설권리금, 영업상 노하우가 영업권리금, 바닥권리금 다 권리금은 중개상물이 아니다. 중개대상물이 아닌 것은 개업공개사가 중개를 못한다는 뜻이 아니라 아무나 해도 됩니다. 중개대상물은 개업공개사만이 중개를 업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에 콘크리트 지반 위에 볼트로 조립되어 쉽게 분리철거가 가능하고 삼면에 천막이나 유리를 설치하여 주벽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는 소위 이동식 세차장 구조물은 민법상 건축물이 아니므로 중개대상물이 아니라는 게 판례입니다. 중개상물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나 중개를 해도 상관이 없다. 리을의 아파트에 대한 추첨, 추첨, 당첨 이런 말 들어가면 중개상물 아니라고 했습니다. 추첨기일에 신청을 하여 당첨되면 아파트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를 가리키는 입주권, 이거는 중개상물이 아니다. 추첨, 당첨이라는 말 들어가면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자, 따라서 중개대상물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되겠네요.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기역만 중개대상물에 해당됩니다. 동호수가 특정된 아파트 분양권은 미래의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이십 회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은 것입니다. 일 번 휴업기간 변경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도 가능하다. 예, 이게 옳은 내용이네요. 처음 휴업신고, 폐업신고는 전자문서 안 되죠. 휴업신고, 폐업신고는 전자문서 안 되고 방문신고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등록증을 반납해야 되니까. 그러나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이미 반납된 상태에서 재개신고, 변경신고하는 것이기 때문에 등록증을 반납하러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전자문서도 가능하고 방문신고도 가능합니다.
일 번이 옳은 정답이 되겠고요. 이 번은 인장등록 칠 일 이내 인장등록하는 게 아니라 인장등록은 업무 개시 전에 인장등록해야 됩니다. 업무 개시 전에 소속공개사와 개업공개사 모두 업무 개시 전에 인장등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 고용신고는 십 일 이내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됩니다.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사후 십 일 이내입니다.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이고요. 그 다음에 분사무소 이전 신고는 이전 후 분사무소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이 아니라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됩니다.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사 번에 보면 분사무소 설치신고, 이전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분사무소 업무정지, 휴업신고, 폐업신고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합니다. 사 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직무교육 내용은 보조원의 직무수행에 필요한 직업윤리 등이며 교육시간은 열두 시간 이상 열여섯 시간이 아니죠. 직무교육은 세 시간 이상 네 시간 이하, 연수교육이 열두 시간 이상 열여섯 시간 이하, 중개실무교육은 삼십이 시간 이상 사, 삼, 어, 이십팔 시간 이상 삼십이 시간 이하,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은 삼십이 시간 이상 사십사 시간 이하입니다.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터 오십삼 번에 있습니다. 핵심 비교정리 프린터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카페는 가입하시면 여러분들이 글을 적으면 자동적으로 등업됩니다. 등업 뭐 신청해서 등업되는 건 아니고요. 자, 이십 번에 이십 회 시험에 사 번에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